라그나로크의 서막이라고 이번에 DLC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DLC 자체가 그 기존 본편의 플레이를 안 해도 할 수 있어요. 북유럽 신화 오딘 하면은 무슨 신이냐? 토르 말고는 잘 몰랐어갖고. 아, 토르 아빠. 아, 맞아. 옛날에 그 마블 영화에서 본 것 같아. <laughs> 자, 여성 합의 선택, 애니머러스 선택에 따릅니다. 남성 합의 선택. 아무래도 오딘 하면 남자지. 좀 간지나는 그 애꾸눈의 그런 멋있는 모습을 보기 위해선 또 남캐로 하는 게 좋겠죠? 자, 오딘 하면 여자라고요? 내가 아는 오딘은 다 남자였어. 아서왕도 여자인 시대. <laughs> 아니, 페이트는 못 참지. 약간 역캐인 오딘을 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시작부터 보스전? <laughs> 에이. 잠깐. 쉣. 구르기, 구르기. 구르기, 구르기. 구르기가 안 돼, 구르기가. 씨, 나 좀 때리자. <laughs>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어이씨, 바닥이. 야, 야, 큰일 났다. 보스 되게 맵다, 야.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네.
<laughs> 신인데. <laughs> 신이었는데.
저거 불검이라 막아도 불댐에 볼트딜 맞아요. 막지 마세요.
아, 막지 마?
피부에 양보하세요.
아, 왜 피부에 양보해. <laughs>
Good enough for now.
와, 야, 근데 풍경 되게 끝내주네. 나도 그때 발할라 했었는데 이런 느낌 아니거든? 완전 다른 게임인데? 와, 자, 이렇게 시작입니다. 신뢰 도약! 역시, 야, 역시 언제나 이 아래에는 짚이 있다. 오, 까마귀. 까마귀 죽여야겠어. 까마귀의 힘. 힘을 강탈했어요, 여러분. 오, 쉣. 야, 날 수 있어.
I should be cautious around here.
오. 이거 뭐 하는 데지? 오, 올라갈 수 있어. 야, 씨. <laughs> 손을 어떻게 대고 올라가는 거야, 저거? 이런 거 직접 올라가야지. 이제 이 머리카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 동기화! 뭐야? 여기 아무것도 아니었어. 그냥 아이 구경하는 데였어. <laughs> 동기화 하려면은 그럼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달려보자. 용암으로 실내 도약 한번 해주세요. 미쳤구나! 아! <laughs> 아, 진짜. 야, 이러면 죽잖아! 뭐 실내 도약이야. 이거 아니야, 이거. <laughs> 스톱이랬는데 그냥 죽여. 아야, 뭐야. 좋아. 피하고 때리고. 나이스. 다 암살로 가도 되고 다 때려도 되나봐. 큰 놈 있다, 큰 놈 있다. 점점 센 놈들 오던데?
좋지 못한 것 같... 미안. <laughs> 너무 거기만 노골적으로 쏴서 미안한데. 오, 잡아서 던졌어요. 야, 방금 패링 된다, 패링 된다. 이야. 짓밟기, 짓밟기. Yes. 요, 타격감 아주 좋아요. 암살. 오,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와, 암살 판정이 살짝 후한데요? 자. <laughs> 오, 된다. 걸렸다. 이거를 암살할 수 있는 큰애 좀 무서운데? 도망가! 오이씨. 어이, 잠깐만. 개쎄 보여. 어우, 저거. 와. 와, 진짜 개쎄 보인다. 어우씨. 늑대 하나에다가 싸워라. 싸워라. <laughs> 오, 지들끼리 싸우네? 한 대씩 톡. 아, 왜 둘 다 나 노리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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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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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그거 아닌 것 같습니다. 돼지님. 아, 안 돼. 내 막타 먹어야 돼. 막타 먹고, 어디? 좋았어. 어때? 어딜 인간한테, 아, 신한테 깝쳐. 아주 신이 만만해. 누가 보면 동네 북인 줄 알겠어.
What's it to you, whatever your name is?
뭐야, 상관하지 마.
If I find you have lied to the Lord of Asgard, I will want words with you. You? You're...
니가?
Oh, my days.
오, 처음으로 신 인정받았어. 나 오딘이라 말해도 아무도 신경 안 썼는데.
Well, very well.
가다 죽겠는데 이러다가.
Once I'm ready.
아이고, 납치. 아, <laughs> 안 되네. <laughs> 아, 안 돼, 이거. 아까 시체 던지기가 L2였나 R2였나 그 둘 중에 하나일걸요? L2, L2, R2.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원래 던질 수 있는데 못 던지게 했어. 여기서 한 번만 걸으면 너 끝나는 거야. <laughs> 자, 갑시다, 그러면요. 이제.
They will be upon us soon. Can you walk? I don't think so.
많이 다쳤네. 얘 데리고 산 아래로 가라는데? 산 아래로 내려가기. 좋은 방법이 있는데. 쟤를 굴려서 아래로 떨구고 나는 새로 변신해서 가면 돼. 나 천재지, 얘들아. 와, 나 개천재. <laughs> 봐봐, 106이면 산 아래가 맞아. 아무리 봐도 굴리는 것 같아. 쇼컷! <laughs> 이 악물고 안 떨어지네.
Don't die.
Then do not increase my chances! Die!
어? <laughs> 안 돼! 안 돼! 아니, 잠깐 망했다.
I'm going to die on this bloody rock.
야, 다시, 다시 해. <laughs> 담당자님 보고 계시면 울고 계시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그래도 뭐 자유도를 찾겠다는데.
사람이 마음에 안 든다고 바위 속에 공구리 쳐버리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 아니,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야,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면 큰일 난다, 이 부분. 아, 광고주님 오열하시겠네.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원래 내가 정상적인 루트가 아닌데 이렇게 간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어? 이게 다 얘가 배신자라 그래요. 어? 배신자 아니었으면 멀쩡하게 옮겨줬을 텐데.
Time to move.
<laughs> 배신자라서 내가 지금 저렇게 옮기는 거 아니야.
Great. Great!
이거는 이 친구 굴리고 싶게
Don't die.
Then do not increase my...
만든 모델러 잘못이다, 그치? 그래, 평범한 플레이는
Let's go.
I was better off at block, wasn't I?
여러분들 직접 하면 돼. 하지만 이런 거 과연 될까? 얘도 좋대 지금. 어? 이미 이 친구와 원만한 합의하에 굴리기로
You said you could be of aid. Tell me how, traitor.
But you...
결정했어요. 정석은 저기 건너서 쭉
Stay here.
Where are you going?
내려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그쵸? 가자! 에이나를 딱 한 번만 구르면 돼.
Don't die.
됐다!
Then do not increase my chances!
됐어, 됐어, 됐어! 와, 쇼컷!
Great! Great!
<laughs> 얘들아, 쇼컷 된다! <laughs> 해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해냈어요. 아, 뭘 오래 걸려. 아무튼 빠른 거야, 이거. 물론 저쪽 길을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We can't stay here!
사람을 산 밑으로 데려가고 싶을 땐 절벽으로 던지면 된다. 메모.
메모. 야, 자유도 쩐다, 야. 저기서 굴렸는데 멀쩡히 살아남잖아? <laughs> 이 노답. 와, 이 노답 이후에 이제 일장석을 구해주면은 이제 템을 구해서 복수를 할 수 있는 유물도 얻고 장비도 더 좋은 걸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 좋아하시면은 해도 되겠다, 야. 아우, 재밌었습니다. 막판에 그래도 잘 굴려갖고 빠르게 쇼컷으로 갔네, 야. 그치? 재밌었네요. 담당자님 보고 계시면 울고 계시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는 이 친구 굴리고 싶게
Don't die.
Then do not increase my...
만든 모델러 잘못이다, 그치? 그래, 평범한 플레이는
Let's go.
I was better off at block, wasn't I?
여러분들 직접 하면 돼. 하지만 이런 거 과연 될까? 얘도 좋대 지금. 어? 이미 이 친구와 원만한 합의하에 굴리기로
You said you could be of aid. Tell me how, traitor.
But you...
결정했어요.